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기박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2단 행잉배드 내부 시설 이제 현장에 있는데, 여기 현장이 그때 여기 저번에 영상 보시면은 판넬 이제 현장에 있었던 그 현장입니다. 그래서 판넬 지었던 곳에서 저희가 작업했고, 그 후에 이제 비닐 피복 작업이랑 이불 작업, 그 다음에 내부 작업까지 저희가 싹 다 마무리가 돼가지고 완성된 하우스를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딸기 하우스고요. 지금 시기 적기상 상추를 한번 한 작기 먼저 작업할 거기 때문에 현재는 상추가 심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현장의 2단 행잉배드 같은 경우는요, 폭이 대략 약 30cm 정도 되어 있고, 요 플라스틱 거터가 1m씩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껴서 돼 있는 거예요. 요 흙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코코피트라고 해가지고 되게 납작하게 생긴 딱딱하게 이미 압축되어 있는 코코피트인데, 얘가 지금 포수 작업, 이제 물을 공급해서 이런 식으로 빵빵하게 된 거예요. 지금 요 안에 부드러운 흙이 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심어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코코피트 같은 경우 되게 장점이 이런 식으로 팩이 돼 있어가지고 나중에 농사 지은 후에 이 부분만 싹 빼가지고 철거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 딸기하우스 같은 경우 따로 창토가 돼 있는 곳은 막 흙을 다 까집어내거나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 흙을 교체하는 것이 꽤나 번거롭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그로우백으로 되어 있는 코코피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 부분만 쏙 빼가지고 버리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작업이 엄청 효율적이, 그리고 작물이 자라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영양 공부해주는 또 좋은 흙 비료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바닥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타포린으로 돼 있어가지고 방수재로 돼 있는 바닥재예요. 근데 일반 바닥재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의 재질이고 전반적으로 하얀 색깔로 해가지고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납니다. 행잉베드가 진짜 좋은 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청소할 때 이 밀대 같은 걸 밀고 이렇게 뿌리를 제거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제 바닥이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엄청 효율적이고 엄청 편합니다. 그래도 여기 같은 경우 제가 설계를 되게 높게 측고가 4m 50, 그 중에서도 중방을 최대한 높여요. 최대한 거의 한 지면에서 약 4m 가까이 높여놨기 때문에 얘가 이제 낮은 상태고, 보시면은 그냥 서 있는 위치 보이시죠? 제가 지금 손을 뻗으면 약 한 2m 50까지 나오는데 거의 2m 50 높이까지 거의 끝까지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만큼 넓은 공간이 생겨가지고 별도의 작업이나 이동이 훨씬 편하게 됩니다. 뛰어다녀도 여기 왔다 갔다 달리기 시작해도 돼요. 그럴 리 없겠지만은. 그리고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 행잉베드가 우리가 가장 염려스럽고 걱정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잖아요. 바로 이 낙하사고가 가장 위험하고 무서운 순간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설비 같은 경우는 한 줄에 한 모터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양방향으로 이 두 개가 묶여가지고 하나의 모터를 사용함으로써 때가 서로가 잡아주기 때문에 만약에 이 한쪽이 뭔가 풀리거나 위험하게 되면은 이 낙하가 설령 되더라도 이게 막 팍 하고 이러진 않아요. 와이어가 진짜 그다지 끊어지지 않고서도 이게 <laughs> 안 되기 때문에 동시에 서로 잡고 있기 때문에 낙하가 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안전상 유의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확실히 좀 더 보강되어 있는 설비이기 때문에 양방향 이동식 행잉 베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여기 현장 하우스 시설 스펙 같은 경우는요, 폭이 이제 7m예요.
길이가 45m, 그리고 측고가 4.5m인 4연동 하우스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폭이 7m인 상태에서 기둥 간격이 기본이 2m입니다. 2m. 2m로 잡아놔야지 요 행잉 거터가 서로 사이에 처지지 않고 잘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둥을 2m 간격으로 해가지고 와이어를 2m 하나씩 걸어 놓은 현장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또 특징이 하나 뭐냐면은 복도가 넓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 부분이거든요. 이 메인 복도 자체가 복도예요. 이 베드를 좀 더 늘리려고 했는데, 늘리게 되면은 이 베드가 자체도 물을 먹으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쪽이 한쪽이 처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이 행잉 베드 설비 같은 경우는 실제 재배 길이는 약 한 41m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뒤로 2m, 2m씩은 빠져가지고 거의 약 41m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m씩 비어있다면 뭐가 좋냐면은 작업 이동 경로도 좋고 설비를 나중에 추가로 놓기도 좋기 때문에, 옛날 같은 경우는 이 복도 공간을 거의 좁게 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되게 불편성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런 추가적으로 설비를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넓이를 충분하게 확보하는 것이 요즘 메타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메인 이제 입구고, 여기 현장 농가사님께서 이제 자부담으로 이제 농사를 지었는데, 이제 1, 2, 3 연동에만 지금 베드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추후에 비용 확보가 되거나 하면 추가적으로 나중에 설비를 하려고 이렇게 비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유동 같은 경우는 한 동에 4개, 총 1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자, 그 뒤로 좀 오시면은 이제 냉난방기가 이제 설치되어 있죠. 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수냉식 냉난방기라고 보는데, 기본적으로 지하수 온도가 뭐 15도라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잖아요. 그 물을 그대로 끌고 와가지고 이곳에 밀어 넣어가지고 15도의 바람을 밀어넣는 역할로 냉방기 역할을 하는 거고, 추후에 물을 데펴서 뜨거운 물을 이렇게 공급이 돼가지고 그 열로 내보내는 난방기로 해가지고 수냉식 냉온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관수시설 같은 경우는 행잉 베드 같은 경우 이게 다 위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이 관들도 다 위에 매달려 있는 겁니다. 40mm로 해가지고 2구 미누를 뚫어서 이런 식으로 고압호스로 작물이 이런 식으로 쭉 공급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같은 경우는 전자밸브 따로 달아가지고 한 동당 하나씩 맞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 이제 공급되면은 이런 식으로 물이, 그러니까 2단에 있는 부분이랑 1단에 있는 부분 물이 이쪽으로 퇴수물 나와가지고 이 PVC를 통과해서 아래쪽으로 가서 호스로 밑으로 나간 다음에 퇴수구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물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행잉 베드의 차이가, 제가 이제 시공업자로서 조금 이제 차이점을 좀 말씀드려보고 싶은 거는, 제가 일반 고설 베드 이제 할 때는 아무래도 또 별도의 작은 파이프들을 계속 박아 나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고인력 에너지 힘보다는 확실히 행잉 베드가 작업하는데 좀 더 편의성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보다 행잉 베드가 공사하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고설 재배랑 시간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조금 더 숙달이 되면은 조금 더 속도를 더 낼 수 있을 정도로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비용도 보면은 고설재배 이제 비용이랑 행잉 베드 시설 비용이랑 엄청 극명하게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차이가 안 날 것 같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 제가 견적서를 다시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알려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이 있어요. 밑에 단이 해를 잘 못 받을 것 같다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어떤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 행잉배드 같은 경우 들었을 때 햇빛의 각도를 옆면으로 받을 수 있게끔 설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잘 되면은 햇빛 잘하는 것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얘가 얘끼리 서로 가려지지 않기 때문에 얘를 격차로 올리는 순간 이 햇빛은 얘가 가려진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받는 형태로 보여지게 되는 거죠. 하우스 높이가 그래서 높은 게 되게 중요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베드가 서로 교체할 때 애매하게 교체되면은 요 각도가 너무 절묘해서 햇빛이 얘 때문에 그늘져가지고 못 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베드가 높으면은 햇빛이 얘를 막는 게 아니라 이 틈으로 아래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햇빛을 좀 더 골고루 맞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설비를 고려하신 분들께서는 거의 최소 조건으로 측고 높이가 4m 50 이상이어야 한다. 그렇게 되면은 햇빛을 받는데 좀 더 유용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저번에 옛날에 영상에 올라갔던 딸기 재배했던 영상들 있잖아요. 그 부분을 확인하시면은 좀 더 면밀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마침 햇빛이 나는 상황이라서 빨리 찍을게요. 이런 식으로 좀 더 격이 높아지면은 얘 햇빛 받을 수 있고 위에도 햇빛을 골고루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베드와 베드끼리 격을 주니까 이 부분은 햇빛이 지금 이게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햇빛 잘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만약에 베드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가려진 거였는데 지금 이제 방향에 따라서 지금 여기까지 지금 햇빛이 들어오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각도에 따라서 여기 맞다가 여기 맞다 해가지고 좀 더 햇빛을 좀 더 골고루 맞을 수 있게 한다는 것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거 찍을 수 있어서.
그리고 시설이 되게 깔끔하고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네, 그러니까 농가 사장님께서 계속 주변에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청소도 하고 전반적으로 농가 사장님께서 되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서 좀 더 깨끗한 느낌을 좀 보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원래 색깔 자체가 너무 밝아서 깨끗하기도 하고. <laughs> 행잉배드 설비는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제 농가 사장님이 이제 안에 이제 작업동 부분을 제가 한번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에 아까 4연동이라고 했는데 이 4연동은 재배동이고요. 이제 총 5연동인데 이 한 부분은 작업동입니다. 작업동. 작업동을 제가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 오른쪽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이제 판넬 최종 영상 촬영을 했던 부분이고요. 딱 정확하게 재배동이랑 작업동이 측면 쪽으로 문이 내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기준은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정원창고가 이렇게 설비가 되어 있고 작물들이 이제 이곳에 저장할 수 있도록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오른쪽부터 좀 더 들어가 보면은 자, 여기가 이제 양액 재배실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원수탱크 5톤에다가 LP탱크 3개, 그 다음에 양액기 마력수는 2마력 제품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물 들어가가지고 위에 공기 달아가지고 위로 지나갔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공간의 양액실 같은 경우는 폭이 7m, 길이가 5m 정도로 양액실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널찍하게 잘 배치되었죠. 저희가 최대한 이 부분을 타이트하게 놓기 위해서 작업하는 사람들 고생을 좀 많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좀 더 콤팩트하게 잡아가지고 이 앞단의 공간을 최대한 넓게 쓸 수 있게 공간을 많이 놔놨습니다. 그래서 농가사장님께서 이렇게 비료를 갖다 놓으실 수가 있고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 CCTV를 여기다 놓으시더라고요. 저희 돌쇠 스마트폰도 여기에 똑같이 보관해서 이 제어하는 곳을 한 곳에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농가사장님께서 잡아놓으셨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가 설비한 사람들이 잡아주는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농가분들께서 이 공간을 대략적으로 위치를 잡아놓는 것이 조금 더 좋습니다. 저희 편의에 따라서 공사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사용하실 때 농가사장님께서 조금의 불편을 좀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놓는 이런 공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보시고 놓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하고 좋습니다. 어떤 분들께서는 이 물탱크만 놓고 제어만 놓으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비좁게 하시는 경우가 계신데, 생각보다 비료를 놓고 할 때 이 비료를 가지고 이게 섞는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저울 제도 이런 것들이 이제 놔야지 바로바로 이렇게 조달해서 넣을 수가 있는데, 간혹가다가 너무 공간이 좁으니까 바깥에서 하고 그거 들고 와가지고 하시는 분들 경우도 계시더라고요. 이런 불편성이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넓은 공간을 좀 더 해야 될 것까지 계산하시는 게 좋습니다. 위에 이제 작업동 피복 같은 경우를 궁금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위에 그 판넬 요 선까지가 판넬이고, 이제 그 중방 위로부터 해가지고 비닐 덮는 부분은 방역보온재, 그 다음에 파란색 라이트, 그러니까 그냥 암막 비닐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마구리 같은 경우도 이게 바람이 통풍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방수망을 쳐서 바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전반적으로 전체 하우스 둘러보는 부분까지 다 얘기했으니까 디테일한 요소는 저희가 이제 스튜디오에서 도면을 보면서 같이 여러분들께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오랜만에 스튜디오에 왔고요. 이제 제가 이제 상세하게 또 도면을 이제 보여주면서 제가 할 거고요. 이제 견적서까지 제가 같이 겸비해가지고 보여드리면 여러분들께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같이 한번 나눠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60각 폭 7, 길이 44, 44m가 4동, 그 다음에 30m가 1동. 그러니까 이 30m가 작업동이에요. 판넬로 되어 있는. 그 다음에 측부는 4.5m로 되어 있고요. 총 5연동 하우스 2단 행잉베드 딸기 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우스 폭이 7m, 4, 5, 5다, 5연동 되고요. 길이는 전체가 44m. 이제 작업동은 30m로 해가지고 도면 설계대로 정확하게 지은 하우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까지 이 빨간색 테두리가 이제 판넬 100T짜리가 들어갔고요. 이건 기둥이 다 들어간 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둥 간격 같은 경우는 네, 60각 기둥이 2m 간격입니다. 2m 간격. 행잉베드 시설 같은 경우는 2m 간격을 이상으로 하게 되면은 요 바가 조금 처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물이 잘 안 내려갈 수도 있고, 최소로 제가 봤을 때 설계 잡을 때 2m 간격이 돼야지 좀 더 행잉베드 시설을 했을 때 좀 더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둥 같은 경우는 깊이가 1m 박혀 있고요. 그래서 흙 40, 공구리 40, 흙 20 해가지고 요렇게 정확하게 설계대로 진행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600으로 하라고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600 별 의미 없다고 500도 괜찮아요. 500. 여러분도 자분함 하실 때 공구리 타설하거나 이제 이렇게 요 부분 동그랗게 하는 요 사이즈가 600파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여기 있네요. 만약에 자부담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께서는 너무 오버 스펙이에요. 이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이 500파이도 뭐 여러분들 하우스 무너지거나 전혀 지장 없기 때문에 그냥 개인적으로 500파이를 좀 더 추천해 드립니다. 비용도 상대적으로 훨씬 더 저렴해요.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훨씬 좋기 때문에 저는 이거 나중에 하신다면은 500파이 하는 걸 좀 더 권장해 드립니다. 600파이 커지는 순간 이 관 비용, 공구리 비용 많이 올라가요. 생각보다 몇백은 들어가요. 저 차라리 그 몇백 아끼고 맛있는 거 사 먹는 게 만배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단면도 보시면 이제 요 부분이 없어졌다. 판넬 출입문도 여기 있고 옆에다가 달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피복을 보셔야 되는데, 피복. 자, 농막 쪽에 피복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쪽은 판넬이고요. 요 부분이 이제 비닐 들어가는데 낙엽보온재, 그 다음에 파라솔 라이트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1중 비닐 같은 경우에는 타조 코팅 0.15T가 들어갔다. 당연히 PO 필름이에요. 옛날에는 이제 PE 재질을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PO 필름이 요즘 거의 정배죠. 이유가 아무래도 내구도성과 그 다음에 햇빛 투과가 아무래도 중요하다 보니까 많이들 하게 됩니다. 난 비용을 좀 아끼고 싶다 하시면은 PE 재질 중에서 0.15T 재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지금 현재 시세가 옛날에 0.1T 비닐을 많이 썼단 말이에요. PE. 근데 걔가 요즘 막 600원, 700원 한다고 하면은 아직까지 얘가 너무 비닐이 고스펙이다 보니까 이 PO 필름은 기본적으로 한 2,500원 정도 형성되기 때문에 가격은 여러분들께서 좀 선정해서 하시는 것도 고려할 대상입니다. 그래도 아무튼 확실히 좋게 해야지 피복 교체하는 비용이 아무래도 훨씬 더 비용이 커요. 왜냐면 작업자들, 기술자들이 이제 교체를 하게 되는데 두 번 교체하면은 비닐값 이상은 다 뽑아버려요. 그 비닐 교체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부터 좋은 비닐을 쓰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요거는 저는 웬만하면 고집을 좀 해서 가져가고 싶어요. PO 필름 0.15T 하는 게 좋다. 환풍기는 뭐 5개 달려있고 레피니어도 달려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뒷면이고요. 물받이가 똑같이 철판으로 사다리 형태로 되어 있음을 말씀드리고요. 내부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제 아래쪽이 낙엽보온재, 이 부분이 알루미늄 스크린 55%가 들어갔습니다. 대부분은 55% 또는 75% 많이 사용하십니다. 요거는 여러분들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별 큰 상관없을 것 같아요. 55%든 75%든 가격 차이가 막 엄청 차이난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이것 때문에 뭐 농사가 엄청난 변화를 일으킨다고도 좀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뭐 55% 하시든 75% 하시든 이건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측면도 이불 당연히 낙엽 보온재가 다 들어갔습니다. 마구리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보조공사이기 때문에 A가 강판 조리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 B는 일반 강선 조리개가 들어갔다는 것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측면 옆면이죠. 여기 옆면 같은 여기 하우스는 2단 개폐 들어가서 측면 2단 개폐 들어갔다는 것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더 측구가 4m 50이면은 거의 2단 개폐는 들어가는 게 뭐 거의 국룰이죠. 왜냐면 그만큼 바람 많이 떠 작물에게 좀 더 좋은 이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30m 부분이고 나머지 요 짜투리 부분이 14m 남는데 요 14m 쪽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1단, 2단 개폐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4m 50 이상이면은 2단 개폐가 다 가능합니다. 4m 이하로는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굳이 비용 들어서 할 필요도 없고 공간도 애매해요. 최소 1m 이상은 개폐가 돼야지 가치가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요 위에도 뚫려 있으면은 바람 통하는 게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 넣는 걸 조금 더 권장이 드려요. 특히 4m 높이가 높으면은. 이게 여기 같은 경우는 딸기만 짓는 게 아니라 여름에 엽채류, 상추도 키우기 때문에 특히나 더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 부분이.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바람의 이 통풍, 특히 습 관리하는 이 부분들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공기를 통할 수 있게 널찍하게 해줘야지 작물에 조금이라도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단가가 이제 좀 차이가 났던 게, 이제 여기가 양액실 이 부분 딱 1, 2, 3, 4동이 있으면은 2, 3, 4 요 부분만 베드를 저희가 짰습니다. 이유는 농사 살기가 돈이 없대요. 네, <laughs> 모자라다 하셔가지고 요 나머지 요 부분은 나중에 작업을 마저 진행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저희가 바닥재만 깔아드렸고, 그래서 포인트는 나중에 이 모터가 또 들어갈 거 아니에요, 행잉 베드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돌쇠 스마트팜 넣을 때 미리 구스를 더 추가로 해서 자작을 해놨습니다. 요것 때문에 컨트롤 박스까지 다시 짜게 되면은 굉장히 머리 아파지기 때문에 저희가 애초에 처음에 큰 거 짤 때 더 추가로 공간 확보해가지고 미리 좀 짜놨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비용도 크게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특이한 게 베드 간격인데 잘 보셔야 되는 게, 여기가 베드가 6, 7, 7로 되어 있는데 베드를 묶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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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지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물려놨고, 여기 7단 같은 경우도 여기가 한 동이 홀수잖아요. 양방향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반대쪽도 7 맞춰가지고 물렸을 때 딱 짝지에 맞출 수 있도록 해놨다는 게 좀 큰 포인트입니다. 한 줄이라도 좀 더 들어가야지 수확할 수 있는 게 좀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더 콤팩트한 방식으로 한번 저기 넣어봤어요, 이쪽을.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했을 때는 7줄 넣는 것보다는 6줄 넣어가지고 좀 더 공간비를 확보해가지고 키우는 게 조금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개인적으로 이거는 가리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부딪힐 수도 있어가지고 그 불편성이 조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폭 7m라고 한다고 하면은 베드가 6줄, 8m 하면은 8줄은 충분히 가능해요. 이건 제가 이제 경험상. 그래서 이렇게 맞춰 짝지를 맞춰놓은 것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 보입니다. 영상으로도 제가 보셨던 것처럼 엄청 좁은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뭐 이게 크게 문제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는 게 현재 제 생각이에요. 꼭 관수도 위에 공중에 잘 매달려서 여기 밑에 있는 부분이 여기 위로 갔죠. 여기로 모터랑 다 여기다 몰빵시켰어요. 왜? 그냥 한 곳에서 작업해야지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공사를 빨리 끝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수할 때도 한 곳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저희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둘로 나눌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계를 그렇게 바꿨습니다. 네, 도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이 외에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궁금한 요소들이나 알고 싶은 분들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중간 작업 확인을 해가지고 뭐 댓글 남기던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릴 수 있던지 해가지고 준비를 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은 다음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